여러 어르신과 모든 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기다리고 있는 어디냐면 공연장 올시다. 이렇게 되면 박수가 나오더라고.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을 눈물 없이는 감상할 수 없는, 아, 그건 아니구나. 눈물이 아니라 웃음 없이는 감상할 수 없는 유명한 우리 이제주 품바와 깡통 품바, 최고야 품바, 아름이 품바, 거기에다가 옥경이 품바, 거기에다 오늘 특별히 특별 출연으로 어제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봐요. 어제 저녁에 태진아 씨 왔다 갔어요? 안 왔다 갔어? 왔다 갔죠? 정확하잖아. 여긴 뻥을 못 쳐. 어제 진짜 태진아 씨 왔다 갔어요? 뻥 없어.
어제 안 했잖아요.
어제 해슈. 어제 밤에 했다니까. 밤에 왔다 갔다니까. 저 금산에 왔다가. 그럼 이제 봐봐 있다고 안 오나? 아니 어제 오신 분이 왔다 갔다고 얘기하잖아요. 왜 이래 못 믿어? 아, 증평 뭐 속고 살았나? 아니 저 삼촌이 얘기하잖아. 이 동네 사람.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응. 그래, 그러니까 오늘은 웃음 없이는 감상할 수 없고 배꼽을 빼놓지 않으면 감상할 수 없는 그 무료 공연장, 오늘 오신 분들에게 특별 출연으로 모셔드릴 우리 제주 중에 제주를 부리는 이제주 품바와 거기 이어서 우리 최고야 품바, 깡통 품바, 아름이 품바, 옥경이 품바, 갑순이 품바. 갑순아, 아니, 갑순이 맞지? 이름 바꿨나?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예, 거기에다가 여기 서 있는 태지랄 품바. 나는 지랄을 잘하거든. 그 태지랄 품바 특별 초청 순서로 인기가수 태진아 씨가 온다는 것만 아시면 된다. 이 정도면 박수 나와야 돼! 이상하네. 아니 이 무대에 어제 왔다 갔다니까 뭐 뻥인 줄 알아. 그래요. 내가 노래 한 곡 더 할 테니까 어서 와요. 감격시대를 한번 하자. 감격시대. 예, 감격시대 한번 더 하고 뭐 사랑님 요렇게 요렇게도 좀 한번 불러볼 테니까 잘하면 잘한다고 해주시고, 지금 저 건너있는 사람들을 오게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잘한다 막 함성, 예? 박수치고 이러면은 저 건너에 있는 사람들이 인기 스타 온 줄 알고 얼른 오잖아. 그죠? 우리 짜고 하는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에게 아무것도 안 팔 거예요. 이따 오는 사람한테 팔자고. 아셨죠? 자, 감격시대 하나 더 나갑니다. 차렷 태진아를 인사 올립니다. 잘 받으세요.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자, 박수 박수 운동 운동.
거리는 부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 기쁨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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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바람이 불려가자 내일의 청춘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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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는 부른다 정열에 넘치는 청춘의 바다여. 깃발은 발랑발랑 바람이 좋구나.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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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사랑아. 이 망고 넘친다 행운의 백일로. 야, 이 마무리가 내가 인제 보니까 어? 어? 뭐야 임마? 시끄러 임마! 내가 올해 내가 80대야 임마. 아무렇지. 내가 술 먹으면 배려이 없어 이 새끼야. 문 열어 이 씨발아. 야, 봐봐 혼나는 거 알잖아. 32년생이 아니야 여기 이재주 품바. 우리 형이야. 형이 알아서 해. 그래. 아이 깜짝 놀랐네. 어째 들을만 하셔? 들을만 하셔? 예. 이제 얼른 와서 자리 잡으시. 아, 오늘 욕 더럽게 많이 먹네 오늘. 아, 진짜 그만 얘 임마네. 어디다 대고 얘 임마야. 이쪽 보고 하면 또 삐지니까 이쪽 보고. 야 임마 어디다 대고 야 임마야 임마. 아 임마 어디다 놈아 나야 먹었냐 임마. 내가 이쪽에 있는 사람 혼내고 왔어. 아버지.
아이고 또 뭘 또 쉬고 있어. 야, 임마 임마 하더니 이거 팁 주려고 그랬구나. 아이고 씨. 의자를 이렇게 막아놓으면 내가 팁 받으러 못 가지. 그래, 임마 글로 갈게 임마. 아이고 씨. <laughs> 종이 뜨게 꺼냈네. 어. 아버지 귀체력 망강하시지? 예. 그러니까 재미있게 이제 구경하셔. 시끄러 임마. 진짜. 어디다 대고 임마. 임마. 에이 임마. 에? 너도 욕했냐 임마. 이렇게. 야, 아까 저 이재주 품바님 닮았네. 이재주 품바만 욕해라 그랬어 임마. 에이씨, 왜 내가 안 했어 임마. <laughs> 야, 이렇게 좀 즐겁게 재미있게 가니까 좋죠. 그럼 지금 모이셨으니까 저녁들 잡수셨어요? 안 잡수신 분 손 한번 들어봐요. 안 잡수신 분. 왜 뭐들 안 잡수셨어요? 저녁 다 잡섰죠? 저녁 잡수고 나면은 항상 사람은 담배 피는 사람은 식후연초, 또 극장에 가면은 팝콘과 콜라가 있어요. 근데 엿장사 구경은 뭐가 있냐? 엿이 있어. 엿이 있는데 엿만 있는 게 아니야. 우리는 올해서부터는 우리 아침마당에 아름이 품바가 표지 모델로 탁 한 거 있어. 에? 아마시 엿이라고. 그건 과자 겸 요렇게 엿같이 생긴 건데 아주 틀니 있는 양반도 틀니도 안 빠지고 좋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노래하는 동안에 우리 예쁜 우리 옥경이 품바가 또 한 바퀴 돕니다. 그래도 저 우리 옥경이 품바가 나보다 고참이요. 나보다 고참이요. 고참님, 엿 들고 엿 먹으라고 그러세요. 자, 그럼 사랑님 한번 합시다. 사랑님 한번 하면서 엿 드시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한 개에는 10,000원, 두 개에는 5,000원. 어디기도 싸? 나는 계산을 잘 할 줄 몰라. 에? 네 개는 10,000원, 한 개도 10,000원. 근데 두 개 사시는 분은 5,000원 밖에 안 받아. 이게 5,000원씩 싹 꺼내봐. 나 노래값이라고 생각하고 아셨죠? 자, 그럼 나갑니다. 사랑님부터 갑니다. 자, 5,000원. 자, 엿드세요. 자, 해.
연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었구나. 한올 한올 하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 좋아. 자, 연달아 주세요. 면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었구나. 옆 갖다 주세요. 한올 한올 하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 우리 님을 아시려나. 차려 경례.